네, 주먹 손에.
대주지 마 그냥. 어치.
그렇지.
아이, 아이 좋아.
와!
들어가, 들어가.
가볍게 가볍게 좋아. 호흡하고 그렇지. 한 번 더 툭 찔러.
먼저 해라, 수원아.
그렇지.
그렇지.
걸렸어. 다시 여유롭게.
50.
자 먼저 먼저 해. 어이
그렇지.
어.
왼손 좋아. 딱 보고 해 그냥. 옳지 여유롭다. 앞손 던져줘. 주변 나와.
가볍게 해.
너 붕붕 뜨지 말고.
어, 좋아.
옳지 앞선 줘 앞선 줘. 배도 툭툭 건드려줘 그냥. 옳지.
잘 봐, 잘 봐.
좋아. 해 먼저. 괜찮아.
주현아, 그렇지.
아이 밀어 밀어치잖아. 그냥 툭툭 줘.
보이면 찔러, 보이면 찔러.
아이 잘 피했어.
그렇지.
중심. 옳지. 좋아. 배도 줘 왼배. 왼손 배 줘. 배 줘 그냥.
주먹도 내, 주먹도 내.
대주지 마 그냥. 옳지.
그렇지.
와!
아이, 아이 좋아.
들어가, 들어가.
가볍게 가볍게 좋아. 호흡하고 그렇지. 한 번 더 툭 찔러.
먼저 해라, 수원아.
옳지.
그렇지.
걸렸어. 다시 여유롭게 앞손 줘 앞손 줘.
배도 줘, 수원아, 배도.
잽 던져줘 앞에.
그렇지.
머리 조심하고.
주현아, 너무, 너, 너무 대주지 마.
앞선 던져. 하고 놀아 그냥. 줘.
보이잖아, 배. 그렇지.
그렇지.
좋다, 좋다.
나와 나와 나와. 그렇지.
아!
그리고 나와도 다시 들어가. 나 던져 들어가 그냥. 그렇지. 호흡해 호흡해. 바로 해. 떨어지면 바로 해.
들어가, 들어가.
15초.
위아래 주고 들어가.
그런 거 맞지 마.
대주지 말고, 주현아. 대주지 마, 니가.
중심 중심. 해 쭉. 앞선 던져 앞선해 앞선. 그렇지 앞선 줘 앞선 줘 앞선 줘. 줘 나오면 박아 그냥.
배, 배
그때 박아야지. 그렇지. 오면 그냥 보고 찍어 그냥.
대주지 말고 들어가.
그렇지. 좋아. 타이밍 차이가 크다. 좋아 주한이. 옳지 잘했어. 그렇지 좋아 여유 좋아. 그렇지.
아!
아 잘한다.
어, 좋아, 좋아.
옳지.
주현아, 나와, 니가.
다시 옳지.
오.
배로 배로. 야 조용하고 해.
주현아, 뺐다 들어갔다 해.
배로 왼손 배는 안 나와. 좋아 주한이. 라이트 나와야지 그럼 보이면. 그렇지. 그거 다 보인다.
배 뭐, 들어가, 그렇지.
호흡해 이때 호흡해. 바로 가 바로 가. 배로.
원배, 어, 좋아.
그렇지. 집중해서 해 주한이.
원배 있으면 뺐다 또 들어가, 주현아.
발 배 줘. 왼손 보이잖아 그냥. 뺐다 배.
주고 바로 들어가 주하나.
잘하고 있어.
자, 1분.
대지 말고.
안 맞을 거 맞지 마 그냥. 턱 당겨.
야.
괜찮아 미는 거야. 앞, 앞선 바퀴 돌아 바퀴 돌아.
보이잖아 주하나.
앞선 톡톡 줘.
보이네 주하나.
톡톡 줘. 배로 근데 배 줘 그냥.
어.
그렇지.
어.
배. 턱 당기고 해.
더 해, 더 해, 더 해.
좋아 턱 당겨라.
대주고 치려고 하면 늦는단 말이야 템포가.
40초.
주하나 들어가 네가 먼저 지금.
다 보여줘 그냥.
오케이.
옳지. 옳지 배로.
30초 남았어.
배가 아예 안 나오네.
주하나 배 보이잖아 배.
호흡해 호흡해. 30초.
적극적으로 해.
원배 들어가잖아.
배 주지 마.
꼭 위에만 맞추려고 하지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넌 다 잘하는 주먹을
그걸 왜 맞아?
잽 줘, 잽 줘, 괜찮아, 잽 줘.
야.
위주로 많이 치라고.
쭉 가, 쭉 간다, 쭉 간다. 얼리고 가야지.
어.
그렇지. 5초. 해.
네.
옳지.
오케이. 또 가, 또 가.
마무리.